자, 이번에 제 능력은? Dragon 뭐야? 와, 나 완전 흥미로운데? 좋았어. 900, 900? Dragon이 뭘까?
Not enough minerals.
과연 뭘 말하는 거지? 궁금합니다. 한번 빠르게 운영 넘어가 볼게요. Dragon이라고 해서 설마 dragoon은 아니겠지? 제발 그런 능력만 아니기를. 투명 dragon. <laughs> 어떻게 생겼을까? 과연 뭘 dragon이라고 말할까? 너무 궁금하다. 봅시다, 다같이. 900, 900 모으려면은 선가스를 가져가는 게 좋겠구만. 또 남의 능력이 되게 중요한 거니까 이 게임은.
Not enough minerals.
어? 대박! 대박! 그거 오케이요? 빨리 하셈. 그거 해주셈. 제 능력 좋음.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뭐라고? 다시 말해주세요. 어떤 능력이시죠? 나는 빠른 앞마당 빠른 dragoon build. Dragon. 모든 다리와 triple 문을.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능력 good이시네. 콜라보 쩐다. 능력 콜라보 되게 좋아요. Dragon 제발 날라다니는 dragon이었으면 좋겠다. 섬맵으로 만들었거든요. Dragon. 진짜 dragoon 나오면은 dragoon만 안 나오면 됩니다. 카카로만 나와도 좋고요. 근데 dragon인데 걸어다니진 않겠지. <laughs> 야, dragon인데 걸어다니는 건 좀 그렇지 않나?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Dragon인데 진짜 니조라 나오면은 이거 문제 있습니다. <laughs> 설마 이름이 dragon인데. 제발 우리가 아는 dragon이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드래군이 아니라 드래군만 아니면 돼요. 군과 곤에 큰 차이가 있죠. 더블 command. 상대방 능력들도 되게 중요한데. 아, 막 무슨 일꾼 다 제거 이런 거면 완전 카운터거든요. 제발 그런 능력만 아니기를 빌고. 자, overlord 정찰 좋습니다. 콜라보레이션 잘 돼 있어요, 우리 팀이랑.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앞마당 가스 빨리 먹어. 뭐! Supply depot 맡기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중요하지 않거든. 우리에게 중요한 건 가스 900이죠. 제발 dragoon 아니어라. 군만 아니어라 제발. 가스 바로 먹어. 가스 먹자. 아, 덕분에 그래도 초반 걱정 없이 하고 있어요. 거의 다 됐어. 이제 미네랄 먹자. 미네랄. 가스 많이 먹을 수 있거든요. 미네랄. 자, 900 빨리 먹으자. 뭐야 이거? 아니 아니야. 저거 어케든 해야 함. 어케든 해야 돼.
SCV good to go, sir. Right away, sir. I read you. Roger that.
본인 해제하는 건가 본데? 지금 저분 거 아니에요? 어? Dragoon? 뭐지? 나도 궁금하다. 괜시리. 다크아칸으로 사는 건가? 아, dragoon 좋아! 좋아 좋아, dragoon 가자! 야야, 일로 가자. 일로 일로 일로. 대박. 저 짱임. Dragoon. 아, 여기는 또 3종족인가? 야야, 미네랄만 캐! <laughs> 다 부셔버려 빨리! 일꾼 터자. 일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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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꾼! 야, 마인드 컨트롤 준비한다! 감히! 제거해 제거! 빨리 빨리 보내버려 보내버려! 오케이. 서플 하나. 자, dragoon 3개 보유할 수 있다 그랬거든요? 너무하십니다. 그렇게는 안 되지. 어? 감히 어디가 너무하다는 거야. Dragoon 하나 더 등장! Spire? 여기는 3종족 쓰는 거 맞는 것 같아요. 가즈아! Dragoon carry 간다! 다행이다. Dragoon이 아니라 dragoon이라서. 진짜 dragoon 나올 줄 알고 얼마나 많이 쫄았는디.
짱이야 짱. 와, 뮤탈 쓰는 맛 짱입니다. 다 초반이 방해된다. 방어가 돼서 그런 거죠? 야, 여기 무슨 일꾼 파티야. 아, 이거 내가 봤을 때 다크아콘을 마인드 컨트롤하면 마나로 얘네 다 뺏을 수 있는 거다. 다크아콘부터 제거해. 좋았어. 지상군 필요 없어. 무조건 공중부터. 어우, Scourge! 야! 현명한 판단일세. 굉장하군. 이 사람은 거의 자원 무한이기 때문에 또 조심해야 됩니다. 나 barrack 늘리자. Barrack. 병영을 위주로 늘릴게요. 아카데미도 미리 지어주고 turret도 하나 지어놓습니다. 저 사람도 Scourge 뽑는 거 보니까 Mutalisk 준비할 수 있거든요. 또 나찌롱. 아, 좋아 좋아. 아무 능력도 못 쓰겠어요. 야, 이거 진짜 마인드 컨트롤 다크아칸 하나만 했으면은 난리 났습니다 진짜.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일꾼 제거해야 돼. 일단 5barrack 부대 지정. Bionic 잘 못 쓰긴 하는데 공격력 업그레이드 해주고 marine 찍고 서플 2개. 둥지탑 깨버리자고요? 와, 데미지 쩔어. 정말 멋진 데미지야. 님 6시? 아, 괜찮아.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 no. 예상 범위야. 예상 범위입니다. 괜찮아. 이것만 다 보내버렸으면 됐어. 오케이. 깔끔하게 dragoon 3마리 써봐야죠 여러분들. 좋아. 영웅 다 제거 완료. 없어 없어. SCV 들어가봐. 두 마리 들어가봐. 널 위해 준비했어?
와봐. <laughs>
Job's finished.
자, 못 박았죠?
Need medical attention?
Bionic도 준비하고
Orders received.
3dragon 준비 끝! Dragon 하고 나오네. Dragon. 자, 뮤탈 뭉치기. 이 맛이죠. 역시 뮤탈하면 뮤탈 뭉치기. 빵! 빵! 아, 꿀잼이야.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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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거. 놀래라. 놀래라. 자식이. 우리 거였네? <laughs> 아, <laughs> 모르시겠지? 우리 팀 거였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야야, 뺏겼어, 뺏겼어, 뺏겼어. 괜찮아, 괜찮아. 뺏겨도 돼. 마컨 준비할 줄 알았지. 굳게 가세요. 끝났습니다. 저의 승리입니다만. 더 이상 희망도 없습니다. 희망이 없다. 야, dragon 대박. GG!
Upgrade complete.
Nice dragon. 개쩔었다.